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남구 신정동에 소재한 원룸 건물, 건부지 칠십칠 평 및 그 위에 열다섯 가구 원룸인데요. 노후도가 제법 있는 편입니다. 보수적 접근 방식으로서 입찰가는 토지만 보고 산출하시되 의외로 월세 수입이 좀 있을 여지도 검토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에 해당이 되고요. 해당 건물이 되겠습니다. 서쪽으로 진행을 하면은 본건 건물은 경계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고, 제가 건부지의 경계를 한번 긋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조금 서쪽으로 더 진행해서 보시면은 경계가, 건부지의 경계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서쪽으로 조금 더 가시면은 내부 모습이 조금 유추가 되는데요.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안쪽에 주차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이 층, 삼 층, 사 층 각 층마다 다섯 가구씩 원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총 열다섯 가구가 되겠죠. 조금 정면으로 딱 하셔가지고 전체 건물을 한꺼번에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면은 조금 전에 보셨던 도로 접하고 있는 세장형으로 접하고 있는 건부지, 건부지 위에 건물이 이렇게 레이아웃 되어 있고요. 일 층은 주차장이, 일 층은 주차장이 이 층, 삼 층, 사 층 각 층 다섯 가구씩 삼 개 층으로 총 열다섯 가구 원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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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룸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거 보시고 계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요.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은 이공이삼 타경 오오구 주택입니다. 다가구 주택입니다. 남구 신정동 오삼삼의 이십칠 번지 토지 칠십육 점 구 평, 건물은 백육십오 점 공육 평, 감정가는 십이억 천이백팔만 원, 최저가는 오억 구천삼백구십이만 원. 오월 일일 날 진행이 되는 이 최저가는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최저가는 오억 구천삼백인데 조금 이따가 토지만의 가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이천 년도 팔월에 사용 승인되었고요. 건축물의 구조는 알씨조 슬라브 지붕에 해당되겠습니다. 일 차장, 일 층은 주차장 다섯 평, 이 층은 주택 오십삼, 삼 층, 사 층 각 주택 오십삼 평입니다.
시청 북서측 근거리에 위치하고 차량 접근 가능하고 북서측에 너비 삼 미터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한 거 확인하셨습니다. 인접지, 인접도로와 등고는 평탄합니다. 세장형의 좁은 면이 도로에 접하고 있는 세장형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건은 인수되는 임차보증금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언급을 해드리자면 전체 감정가가 십이억 천이백인데요. 토지에는 팔억 팔천, 건물에는 삼억 천만 원이 배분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평당, 본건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토지는 평당 천백사십만 원, 건물은 평당 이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월 일일 날 최저가 구억, 오월 일일 날 최저가 오억 구천사백 정도에 낙찰받게 되면은요, 토지는 평당 칠백칠십만 원대 초반, 당초 토지 감정가가 천백사십만 원이었는데 토지는 평당 칠백칠십만 원 조금 넘게 오월 일일 날 최저가 오억 구천삼백구십이만 원에 낙찰받게 되면은 토지는 평당 칠백칠십일만 원, 건물은 무가, 그러니까 그 한 푼도 들이지 않고 취득하는 계산식이 되겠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렸고요. 본건 위치부터 말씀을 드린 본건 서측에 팔동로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태화로타리, 조금 더 내려가면은 공업탑 로타리가 되겠습니다. 그 하여간 그 팔, 본건 팔동로 건너편에는 상수도 사업본부가 있고요. 해당 도로는 이렇게 남산 태화강 국가정원을 조망하는 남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본건 남측, 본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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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으로 내려가시면 신정시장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신정시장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시면 울산광역시청이 되겠습니다. 본건에서 살짝 나오셔가지고 팔동로로 쭉 조금만 내려가시고 공업도로터에서 좌회전 하시면은 법원 방면, 법원에서 조금 더 가셔가지고 아이씨 이용하시면은 남측으로 부산 노포동까지 본건에서는, 본건에서도 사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교통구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본건 전철 태화강역, 삼산 중심가, 현대해상 사거리, 공업탑 로타리, 본건 해당이 되겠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을 육억 원, 육억 원 이하의 낙찰 받았다고 가정을 하면은요. 그래서 본건 취득으로 일 주택이나 이 주택이 되시면 낙찰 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를, 일 점 삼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를 하시고요. 삼 주택이 되시면 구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를 납부하시겠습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삼십오 내지 오십오 퍼센트까지 경락잔금 대출이 가능하겠습니다. 어떤 금융기관을 이렇게 그 컨택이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본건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좀 차등이 충분히 날 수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